내가 골프를 너무 몰랐던 상황들을 조금 이론적으로 깊이 있게 알면은 도움이 많이 돼서 막 뭐 top이었다, 백이었다 뭐 이런 거는 그냥 자동으로 되는 거야. 예. 그래서 파리 잡을 때도 이게 자동으로 잡아지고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실제 필요한 거를 근원적으로 사용하는데 그걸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직 하면은 탁구바트 갖고 와서 그거지. 자, 탁구바트를 이제 내가 치는데 잘 보세요. 잡으면 늘 이걸 일정하게 회전력을 쳐들어가지고 클래식을 그래서 여기서 딱 가면은 이쪽 골반 돌면서 갖다 던지는 거예요. 여기가 공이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보이죠? 하나 더 올라가면 딱 잡고 멈춰서 확인되면은 이쪽 골반이 돌면서 때리는 거예요. 하나 둘. 그러니까 뛰고 나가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올라가면 여기서 그냥 떨어져 주는 거예요. 이때 꽉 잡고 올라가서 끌고 내려서 때리면 손 풀어져 안 풀어져? 놔줘야 되는 거예요. 다운스윙이라고 올라가서 둘, 셋, 손 놔야 안 나. 네, 둘, 셋 이렇게 놓고.